일단은 좀 빼보고 완벽하게 맞춰가지고 보내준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와, 센터, center stack low signal이라는 것도 통합돼 있거든요. 어, 야야야, 나와. 근데 지금 시그널 보면 캔은 맞아. 여기 봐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섬즈공방입니다. 자, 오늘도 chevolet 크루즈, 크루즈인데 이게 보면은 제가 이제 트랙스 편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봐봐요. 마이링크 있지, 마이링크. 이거 있으면 절대로 그냥 작동은 안 한다. 안드로이드를 사 오셨는데 사전에 그래도 연락을 주셔가지고 마이링크 있으면 저기 사, 판매자한테 사진 보내고 얘기 좀 전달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려서 마이링크 버전으로 사 오셨는데, 크루즈에 이렇게 큰 게 십일 점 팔 인치가 들어가는지는 저도 잘 몰랐어요. <laughs> 이건 뭐냐, 배선 뭉치가 마이링크용 배선일까나? 아, 마이링크용 배선이 맞는 것 같은데 연식이 이게 몇 년식이죠?
십삼 년식이에요.
십사 식. 오디오 배선 이게 아닐 것 같은데 또 느낌 쎄한데? 예, 잠깐만요. 요게 필요하고 트립하고 마이링크 선, 마이링크 선이 있는 거 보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크루즈에도 이 큰 거 이거 세로로, 이거 내 거보다 더 큰 거 같은데? 머스탱 거보다? 이야, 크다 화면. 오, 거대하다. 소나타에는 어떤 거 그만한 거 같은데요? 일단은 좀 빼보고, 십삼 년식인데 왜 이렇게 이십 년식처럼 만지기가 막 무서운데? 여기는 한번 뜯으셨었네. 밑에 자국 있네요. 차를 안 고칠 거 아니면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데 되게 안 빠지게. 어서 온나. 크루즈 마이링크
음, 팔 밀리미터 필요하네.
칠 전동? 그렇기는 혀. 아, 오디오 확인 좀 해드려야 돼. 뒤에 앰프랑 싸제로 잔뜩 들어가 있어갖고 차 좀 한번 보시자 그랬어, 주문하기 전에. 뒤에 순정 오디오가 자출인지 무출인지 분간할 방법이 없잖아. 드디어 인증된 엘이디가 내가 오랜만에 보는 거 달려있지. 앞법이.
그게 뭐야?
근데 또 이거 마이링크가 수납 한 번 더 빼야 나오던가? 아니지?
아니야, 걸려?
세트로 나오잖아 저거.
아.
어, 예.
요거를 빼려고 하면 요거를.
어, 어, 맞아. 아. 어째 차주분 취향이 이게 나랑 비슷한데?
원래 라인은 다 사람이야.
어. 오늘은 한글날이요. 한글만 쓰도록 한다. 나란 말씀이 중국의 나라. 문자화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어? 이런 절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자 홀빼이셔도 어쩌고 저쩌고. 뒤에 유에스비 포트 잠깐만 커넥터 뽑아라. 이거 이쪽 용어가 그냥 한글이 몇 개 없어 사실. 이거 사장님 후방 카메라도 순정이죠? 근데 저게 지금 순정 후방 카메라 잭이 없어.
그만큼 나올 거 아니야.
쟤들 보내준 거 중에 백 퍼센트 맞춰가지고 보내주는 경우를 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도 잭은 맞네요, 신형이라. 요거만 맞으면 나머지는 어떻게든. 트립 데이터 라인이 없네?
이게 틀린 거 같아.
어,
얘, 얘, 얘 뽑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거랑 틀려 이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거 내 거랑 비슷한데. 야, 트립 라인 또 없어. 야, 트립 데이터 어디서 들어오지 그럼?
음, 일단 꽂아봐.
이게 캔인데? 아, 나 미치겠다.
얘는 어디에 꽂아?
이건 스피커.
아,
야, 이 미치겠다 또. 야, 이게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않나?
메인에.
메인에 캔?
음, 피엑스알
오케이. 우와, 람보르기니가 나와. 이게 뭐냐? 가야드로.
내비 모드를 실행 휴대폰과 연결하여 주세요.
가야르돈가 가야드론가.
음,
사장님 비율이 세유로로 더 길어.
형 거보다 더 긴 거 같은데?
어, 더 길어 내 거보다. 내 거 요쯤에서 잘리잖아.
근데 이게 좀 폭은 좁은 거 같고.
좁고, 어, 좁고 길어.
어.
비전 드라이브입니다.
소리가 나오면 좋을 텐데.
이건 뭐야, 그림?
음성 녹음을 중지합니다.
웬 에스유브이가 들어앉았니?
오, 정보 올라왔었는데
올라와, 올라와.
정보는 다행히 올라오고.
저기요?
그 온도 조절은 되는 것 같은데? 꺼봐.
잠깐만, 다른 버튼도 되고.
음. 얘도 올라오면 다 되는 거긴 한데 터치는 안 되나 보다.
이것도 산타페처럼 안 되나? 터치로는? 사장님, 이게 램이 몇 기가짜리예요? 사 기가인가요?
램이요?
예.
사 기가일 거예요.
사 기가 치고는 약간 느리기는. 이거 왜 터치 안 돼?
소리는 나오고 일단은 거의 다 돼.
음. 중요한 건 전화는 캔으로 지금 해버리거든?
아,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게 뭐지? 순정이잖아.
근데 카메라 라인이 봐봐, 따로 없어. 이 안에 들어가 앉았을 거야. 이 안에. 자, 지금 여러분 요렇게 <clears throat> 자, 마이링크가 있거나 할 때는 판매자한테 마이링크 버전으로 요청을 하셔야 지금처럼 이제 작동이 된다. 근데 문제는 이래도 후방 카메라 라인은 안 맞춰온다. 제가 당최 중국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맞춰가지고 보내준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후방 카메라 배선을 찾아볼게요. 영상 라인을. 근데 찾았는데 제대로 만약에 안 되거나 전압이 틀리거나 하면 후방 카메라 교체까지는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사제로. 근데 이 트림 라인 이거 캔 이거 라인 트림 라인 없는데 작동되는 게 신기한데요? 안 꽂아도 돼 이건. 여기 순정 후방 카메라를 지원하는 커넥터들은 여기 보면 후방 신호를 하나 R 신호일 때 삑 하고 나오는 걸 하나 만들어 놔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내준 버전은 마이링크 있는데 순정 후방 카메라는 없는 차 거. 예. 또 만들어야 돼. 또. 예, 어서 오세요. 아, 큰일 나버렸네. 요 라인에서 끌어와, 찾아서 끌어와야 되거든요. 개조해서. 그래도 사장님 이거라도 되는 게 어디예요. 그때 트랙스 차주분 이제 다시 사셔가지고 오신단 말이에요. 이거 안 돼가지고. 훨씬 낫지 뭐. 이거라도 되면. 나머지는 해결할 수, 그러니까 이게 해결 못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다행인 거고. 예.
세 개나 네 개인가 싶은데.
어. 아, 여기서, 아, 이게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니까. 아, 백 퍼센트 요 윗라인인데. 일일이 수동으로 다 찾아야 되니까 이거를. 후보군이 여기서 억스로 빠져있지 않은, 아닌데 얘들 이거 잘못 만들어 놨을 수도 있는데 aux 쪽도? 맨 왼쪽에 네 개는 아니다. 이쪽은 네 개. 여기. 저는 캔으로 들어가.
맨 왼쪽 어디 네 개?
이쪽에 끝에 네 개.
네 개 없는데?
뭐야, 여기는 왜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네 개인데? 아무리 봐도 야, 이번에는 다 되는데 후방 카메라가 문제인 이런 경우가. 아니, 이게 지금 시그널을 보면은 <clears throat> 카메라, 이 카메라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없고요. 와, center, center stack low signal이라는 것도 통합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럼 이쪽 검사 결과로는, 검색 결과로는 캔에 합 통합돼 있어서 자기도 못 뺐다 그랬고, center in, integrated center stack serial data high low 요거만 있네. 캔이네. Wake-up signal도 따로 나와 있는 놈들이 왜 후방 카메라 시그널은 없는 것인가. Auxiliary video signal이라고 나와 있으면 답인데 오디오 시그널하고 이거 둘 다 따로 뭐 카메라는 <laughs> 데이터는 없어요. 아베오의 데이터긴 한데 아베오하고 비슷할 수도 있으니까 다 비슷하지 싶은데 마이링크는 하, 칠 번 팔 번 핀에 선이 있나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 복잡하게 그렇게 만들어 놨을 리가. 야, 칠, 팔 번 얘는 뭘 쓰나? 어, 잘하면 안 쓰는 잭을 활용해서 안 쓰는 잭을 활용해서 아, 이거 말고 하나짜리야 더 편한데. 칠 번인지 팔 번인지 모를 각이니까 이렇게 가져가서 테스트를
아까 찾아봤어?
어, 아, 일단 해볼, 지금 이제 해보려고.
나와? 어?
방금 찾았으니까 해보려고.
뭐 있어?
아베오 거 데이터를 찾았는데 마이링크 모양이 같으니까 그 아베오 거에서 그 와이어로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그것만 이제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뭐지?
딱히 지금 소닉 저게 데이터에서 아베오 데이터에서 그 전원 말은 없었거든? 그리고 지금 순정잭이 살아있으니까 카메라에 전원은 들어가겠지. 아니 왜 소닉 포럼에서는, 크루즈 포럼에서는 이거 캔이라 자기네들은 못 살렸다. 연식 따라 그런가? 이렇게 해서 나오면
Back detect 아니에요, 그거서? 수동, 수동 detect?
그러니까 수동 detect.
아니면 그쪽에서 나올 수도 있고, 전원.
어, 자 이제 보자.
아프로비와 함께 안전운전하세요.
음, 부팅 안 되면 안 되나 보다. 아까 전환 됐었잖아, 그치?
응.
내비 모드를 실행합니다.
일로 카메라 각도로 들어와봐, 앵글로.
휴대폰과 연결하여 주세요.
이것도 내 것처럼 부팅 안 되면 후방 카메라도 안 되는 건가? 내 것도 그러더니. 야, 이것도 아니면 희망이 없는 건데?
전원이 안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쪽에서 신호를 안.
연식 따라서 캔이고 아니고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 백선 좀 잡아줘봐.
근데 그건 어차피 의미가 없어.
어.
측정해봤자.
내비 모드를 실행합니다. 휴대폰과 연결하여 주세요.
왜 안 켜지냐 이번에? 어, 야야야 나와. 근데 지금 시그널 보면 캔은 맞아. 여기 봐봐, 조금 나온다.
오토니까 여기서 세 개 중에 받겠지.
팔은 아니야. 어? 팔인가? 에이에이치디.
그럼, 그럼, 그거네.
에이에이치디일 순 없고.
그럼 맨 얘기하네. 오토니까 그 세 개 중에 오토가 잡히는 거니까.
응, 왜 안 나와? 일단은 뭐 납땜을 해봐야 되겠지만 칼라가 약하다. 만태가 이거 선을 바꿔가지고 다른 튼튼한 선으로 땜을 하면 좀 나아지겠지. 안 맞긴 하는데 실지 화, 그 해, 지금 색깔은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런 타입일 수도 있어요. 카메라 시그널 자체는 굉장히 단순한 타입이 들어오고 마이링크에서 보정 기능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내비가 잘은 몰라요. 정확하게 하는 얘기는 아니고.
근데 저 교체를 하면 저 위치에 똑같이 달리는 게 아니죠.
예, 예. 지금 좀 저 위치에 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저게 지금 카메라 자리가 조금 뭐랄까 그 순정 카메 아, 아 순정 후방 카메라가 없는 차였으면 저 자리에 달 수가 있는데 지금 저 카메라 홀이 조금 달라서 싸제 카메라가 저기에 들어가기. 만태가 인두 전원 좀 뽑아줘. 이거는 끝났으니까 조립만 하면 되고. 아, 그렇지. 저거랑 심어 안테나랑 아직 안 심었지. 참 테스트만 했지. 아유, 배선 잡았고 잡았고 만들었고 불스원 전화해보고 이제 안테나도 다 넣었고 선 감아서 끝난다. 보시면 여기를 분해하면 여기를 분해하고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이대로 빼서 안으로 치우세요.
네. 네.
만약에
저기 이거 앉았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예, 얘는 그냥 후방 카메라니까 다시 안으로 넣어 놓으면 돼요.
네. 네, 네.
다시 제품 고쳐가지고 올 때.
네.
그리고 여기만 분해하고 여기다 그냥 마이링크 꽂으면 꽂히거든요.
네.
나머지는 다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제가 감아갖고 요 안으로 밀어 넣어 놓을 거예요.
네. 네.
당겨갖고 위에 수납함에 꽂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 스나프였던 유에스비 포트죠?
그쵸. 순정에 원래 있던 유에스비랑 여기 뭐, 뭐 조명이랑.
네.
야, 송풍구라도 잘 맞으니 됐다 됐어. 이 송풍구 안 맞으면 다 해놓고 마지막에 송풍구 안 맞으면 골치 빠개져요. 지금 이 나사를 못 쓰겠는데 여긴 또 그죠? 이 나사 안 되겠다. 이거 뭔 나사로 그럼 채워야 되는 건가? 잠시만요. 이 나사로 안 될 것 같으면서. 왜냐면 얘들도 제정신인 이상 원래 빼낸 나사를 쓰게 만들어요. 가끔 제정신이 아닌 제, 제, 제조사들이 있긴 한데 이 알리네비로 모르겠어요.
네.
이거를 제 처음에 이거를 해주면서도 하도 해주는 데가 없어갖고 해드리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
할 때마다 재밌는데 얘들은 이렇게 해도 먹고 사는구나 싶기도 할 때가 많아요. 중국은 이렇게 팔아도 클레임이 안 들어오는 건가?
네. 들어와도 무사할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 그죠?
네.
하자인 경우가 많잖아요.
네.
짐벌이 그냥 말을 안 들어요. 아, 이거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냐 이런 식이면. 와, 이게 뭐 다 했는데 모양 안 맞아. 미쳐버리.
아, 왜 힘?
어, 힘.
힘하면 또 형이지.
슬쩍. 와, 야.
잘 맞은 거 맞아?
어. 밑에요. 이렇게 해서 살짝 들어놓고 넣어야 돼요. 이 소리 잘 나겠지? 다 꽂아놨는데 이게 다 테스트하고 꺼내야 돼.
자, 여러분, 요렇게 chevolet 크루즈 이제 이공일삼 마이링크 버전, 마이링크 버전도 지금 다 됐어요. 자, 요렇게 여러분, 자, chevolet 크루즈 이공일삼 마이링크 있는 그 버전. 그러니까 제가 아까 초반에 설명을 드렸듯이 마이링크가 있을 때는 반드시 구입에 주의를 좀 많이 요한다. <laughs> 마이링크를 뺐는데 뭐 마이링크 지원이 돼.
마이링크 지원 다 되나요, 이거?
자, chevolet 크루즈에 이게 십일 점 팔 인치였나요, 아까 사장님?
네.
음, 십일 점 팔 인치 안드로이드.
겁나 크다. 아, 그 보호필름 위에 보호필름 또 있단 말이야?
음, 보호필름 위에 보호필름 해야 돼.
촬영하는데 머리.
됐다, 됐어. 됐어. 나는 성공했어.
원래 그 이 번 잡아 뛰면 원래 그냥.
다 성공했으니까 자, 이제 다음에 코란도로 넘어갑시다.
아, 코란도가 있어요 또?
아, 또 순정네비 있어. 자, 여러분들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이천십삼 년 chevolet 크루즈 십일 점 팔 인치.
아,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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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잠깐.
뭐, 왜, 왜?
화면을 얘, 보면서 얘기를 해야지, 이 형님.
아니, 뭘 봐, 뭐 이쁜 얼굴이라고 봐, 이거를.
자.
못생긴 얼굴?
아, 알긴 아셔서 다행이다.
음, 아, 주제 파, 우리 가온이 주제 파악입니다.
<laughs>
자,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이제 크루즈가 또 오래된 차 같지 않고 딱 좋아. 이게 all new 크루즈도 있던데.
크루즈 좋은 차예요.
그럼 차는 얼마나 좋은 차인데.
응. 내가 탔던 차는 다 좋은 차.
자, 늘 오늘보다, 어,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행복하시기를 응원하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어, 오셨어요? 응.
안녕.
안녕.